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 여러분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이 종목 보시면은 이 저항대를 돌파하면서 급등, 현재 자 고점 부근에 거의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자체가 어떤 이슈냐, 어떤 기업이냐. 자, 사이버 보안 관련주입니다. 사이버 보안. 근데 이 사이버 보안이 앞으로 여러분들 자 먹거리예요. 그리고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산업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지금 아시다시피 자 에이아이 쪽이 엄청나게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요, 자율주행이라던가, 그쵸? 자율주행, 그 다음에 뭐 챗지피티라던가, 그쵸? 지피티. 자, 이런 부분이 다 지금 에이아이로 들어가기 때문에요. 여기서 만약에 해킹을 당한다 그러면은, 해킹을 당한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어, 전 세계의 자, 시스템 자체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사이버 보안 쪽은 무조건 에이아이랑 같이 가야 되는 그런 산업이다. 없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크라우드스트라이크 같은 경우도 사이버 보안 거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해서 예, 잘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고점 부분에 있기 때문에 조정은 좀 받을 수 있어요. 조정 받는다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이 라인대에서 한번 지지 확인하고 올라갈 가능성. 근데 만약에 어떤 여러모로 이슈에 인해서 만약에 여기서 좀 하락한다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왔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되게 이제 강력 지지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만나는 시점 있죠? 이렇게 만나는 시점, 요 시점이 일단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지지 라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확인하고 예, 상승할 가능, 반등할 가능성. 근데 이 밑으로는 떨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떨어질 이유도 없고요. 왜냐면 아시, 보시다시피 요 라인대가요. 자, 요 라인대가 뭐냐면은 아무런 호재가 없었을 때 움직였던 그런 구간이에요. 근데 지금은 호재가 있기 때문에 예, 부, 굳이 이 밑으로 내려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야. 근데 하나 있겠, 하나 있겠죠. 증시가 폭락했을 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예, 뭐 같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걸 빼놓고, 아니면은 뭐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어떤 돌발 큰 악재라든가 이런 거 빼놓고는요, 웬만한 뭐 호재 악재 이런 걸로 인해서 이 밑으로 떨어질 이유는 없다. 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갈 때마다 우리는 손절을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여러분들 자, 추가 매수를 통해서요, 단가를 여러분들 낮추고 수익을 자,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예, 그런 전략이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을 해야 될 구간이다 말씀드리면서, 자, 지금 이 지지 구간이 과연 의미가 있고 신뢰성이 있는 지지 구간이냐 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이렇게 차트를 좀 줄여서 보시면요, 음, 차트를 최대한 줄여서 보시면 자, 이렇게 되겠죠. 예, 요까지만 봐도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확연하게 드러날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자, 이게 지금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는 그런 구간이란 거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예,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확인하고 일어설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이탈했을 때 보세요. 요 라인 때, 자, 요 라인 때는 한번 깼지만 정신 차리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깨지 말아야 될 구간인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우상향으로, 그죠? 요걸 쭉 선으로 이었을 때 마찬가지로 여기도 여러분들 매수매도 공방전이 엄청나게 많이 벌어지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선이면서 신뢰성이 있는 선이다. 그리고 자, 여기서는 분명히 받치고 일어나야 된다. 이 밑으로는 떨어질 이유가 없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집중을 하셔라. 예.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대한 지지 구간, 그 다음에 제가 다 설정을 해드렸는데, 일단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은 간단한 거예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제가 손절하지 말고 추가 매수를 통해서 단가를 낮추라고 말씀드린 거죠. 어떤 이슈가 있을까? 자, 간단하게 제가 다 말씀드렸는데, 미국 사이버 보안 대장주로 평가받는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와 팰로앨토 네트워크스가 있습니다. 특히 우리는 이 종목을 지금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데, 한 주간 십일 퍼센트 올랐는데 국내에서는요, 에스케이텔레콤 유심정보 유출 사건 이후에 보안 테마주의 매수세가 몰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최근 일주일 새 사이버 보안 관련 자, 상장지수 펀드 수익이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웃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런 사이버 보안 관련주 같은 경우는요, 말씀드렸다시피요, 에이아이랑 같이 무조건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해킹당하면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전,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공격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서 사이버 보안 기업들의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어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예, 무조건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차트로 돌아와서 제가 그래서 어, 밑에 떨어질 때마다 사면요, 엄청나게 수익 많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이게 지지라인을 다 설정을 해드렸는데, 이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기억하시기 좀 힘드실 겁니다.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아예 여러분들께 자, 이 매매 신호를, 매매 신호를 자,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매매 신호뿐만 아니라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대한 전략 대응책까지 제가 여러분들 자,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여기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하단에 전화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숫자 일 문자 딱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에 대한 전략 대응책 바로 여러분들 문자로 드릴 거기 때문에 빨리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빨리 좀 대응해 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어떤 이벤트냐? 여러분 다들 투자금으로 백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자, 백만 원 가지고 제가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사 기 이제 진행할 거고, 요거 여러분들 일, 이, 삼 기는 벌써 달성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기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 백 분 정도 이제 모시고 진행했었는데, 사 기 같은 경우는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셔서 이번엔 여러분들 제가 삼백 분 정도 모시고 진행할 건데, 기간은 최대 자, 육 개월 정도 자꾸 진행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좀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 중장기 종목도 제가 추천드릴 거고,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 무료 추천 드릴 거기 때문에 여기도 자, 빠른 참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를 어떻게 포착하는지에 대한 비법도 무료로 대공개할 건데, 자, 이거 어떻게 공개할 거냐면요, 제가 쓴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자, 주식으로 월, 월급 만들기란 책인데, 이거 여러분들 시중에 지금 자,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고요. 이거 자, 제가 한시적으로 선착순 백 분에 한해서 자, 무료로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받아가시려면요, 아까 전화번호로 숫자 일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어, 책 받으실 주소 있죠? 주소도 같이 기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제가 이거를 택배로 보낼게, 어, 택배로 보내는데, 자, 여러분들이 택배비만, 어, 택배비만 좀 여러분들 지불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예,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비 한 이천 원 정도 되는데, 요거 여러분들 제가 착불로, 예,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 원만 좀, 이천 원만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책에는 여러분들 제가 그동안에 십 년 넘게 연구한 기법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승률, 자, 구십 퍼센트 이상의 기법이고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법입니다. 여러분 것으로 마스터하세요. 예, 마스터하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건 뭐냐면요, 요게 캘린더인데 세력에게 받은 캘린더입니다. 매달 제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며칠에 어떤 이슈가 다 예정이 되어 있는, 자, 이게 지금 한 달 동안에 이슈가 어떤 이벤트 행사가 다 예정되어 있는 캘린더예요. 그래서, 어, 이 날짜에 어떤 이슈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으로 좀 선점해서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수익을 좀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캘린더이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자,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다 무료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단에 전화번호로 숫자 일, 숫자 일 간단하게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다 드릴 테니까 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대박 수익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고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중요한 건요. 자, 여러분들 그동안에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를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에 대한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으로 보답을 드릴 거니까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저한테 주실 거는요. 다시 한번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또 열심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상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